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후쿠오카에 있는 호텔에 있고요. 일단 메이크업 시작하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연작의 베이스 프렙 발라줄 거예요. 메이크업이 쫀쫀하게 잘 먹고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여행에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챙겨왔어요. 근데 이번 여행은 좀 색다르게 저 혼자 오게 되었어요. 정말 이렇게 해외여행을 혼자 온 게 거의 처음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예전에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그 호주 사는 이모께 간 적은 있지만 그건 어떻게 됐던 그 목적지에 누가 살고 계신 거였잖아요. 근데 이렇게 대놓고 진짜 혼자 온 건 처음이라 출발하기 전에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쿠션 사용해줄 건데 제가 여기 오기 전날에 올영 세일이길래 하나 구매했거든요. 정말 궁금했던 어뮤즈 쿠션이고 이렇게 리필이랑 본품이 같이 들어있는데 디자인이 너무 귀엽다. 조약돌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걸 사용해서 한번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제일 밝은 걸로 구매했더니 너무 밝나? 이렇게 혼자 해외여행을 오는 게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이번 연도에는 무조건 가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나 빨리 올 줄은 몰랐어요. 이 쿠션을 진짜 오늘 처음 사용해본 거라 첫인상을 말씀드리면 커버력이 그렇게 엄청 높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커버해주는데 그런 큰 잡티들은 안 되는 것 같고 되게 촉촉하게 발리네요. 그 다음에 컨실러 사용해서 잡티를 한 번 더 가려줄게요. 뭔가 혼자 여행을 가야 되는데 처음이다 보니까 익숙한 동네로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고민 고민하다가 일본으로 정하게 됐는데 도쿄, 오사카는 두 번씩 다녀왔지만 후쿠오카는 한 번밖에 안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후쿠오카에 오게 되었고 아무래도 후쿠오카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깝잖아요. 도쿄는 거의 두 시간 걸리고 오사카는 한 시간 반 이상 걸리는데 후쿠오카는 한 시간 십 분이면 도착하니까 진짜 가까운 편이거든요. 지금 피부에서 너무 광이 나는 것 같아서 파우더 처리 한번 해줄게요. 이거는 라네즈 파우더예요. 컴팩트하게 갖고 다닐 수 있게 생겼다 보니까 여행 다닐 때 매번 이렇게 챙겨 다니고 있어요. 근데 이번 여행이 진짜 신기한 게 제가 작년에 왔던 후쿠오카 여행 날짜랑 이번에 온 후쿠오카 여행 날짜랑 똑같아요. 진짜 딱 일 년 만에 온 여행이라 더 뜻깊고 뭔가 더 설레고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블러셔는 이 비오브 제품 사용해줄게요. 제가 어제 여행 일 일차고 오늘이 여행 이 일차인데 어제 후쿠오카에 좀 늦게 도착했거든요. 근데 늦게 온 거에 비해서는 되게 알차게 잘 돌아다닌 것 같아요. 어제 먹은 것들 다 성공적이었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길거리 돌아다니는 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바로 에뛰드 쉐딩 사용해줄게요. 근데 진짜 혼자 여행하면서 돌아다니는 것도 은근 매력 있어요. 아무래도 혼자라서 좀 외롭고 사진 찍을 때 누구한테 찍어달라고 할 사람도 없고 그런 게 좀 아쉬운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둘러보는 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제가 비행기 타고 올 때도 그렇고 여기 돌아다니면서도 느꼈지만 저처럼 혼자 여행 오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물론 당연히 가족이나 친구랑 남자친구랑 온 분들이 더 많지만 은근 쉽게 찾아볼 수 있더라고요. 그 다음 섀도우는 페리페라 제품. 이것도 한국에서 되게 잘 사용하던 거라 여기에도 가지고 왔어요. 먼저 세 번째 컬러 사용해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아니, 일본에 맛있는 게 너무 많잖아요. 제가 어제 좀 많이 무리해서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고 머리가 띵한 거예요. 저는 먹방을 많이 보기는 하지만 그 먹방 유튜버분들이 너무 부러워요. 특히 여행 갔을 때 잠시나마 많이 먹고 잘 먹는 사람이 되고 싶더라고요. 그 다음 애교살은 먼저 이 시스터앤 제품 사용해서 일 차적으로 좀 깔아줄게요. 사실 일본 여행 오는데 살짝 두려웠던 이유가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지난번 일본 여행 때 공포심과 두려움과 무서움을 한 번에 느낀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에뛰드 애교살 제품 사용해서 그림자를 한번 그려줄게요. 그때 이제 동생이랑 맛집을 웨이팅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하필이면 저희가 마지막 순서라 뒤에 아무도 안 계신 거예요. 이제 마지막 남았던 앞에 팀까지 들어가시고 저희만 그 식당 앞에서 기다리게 된 거죠. 아무래도 저녁 시간대고 그 거리가 골목이다 보니까 살짝 무섭긴 했어요. 근데 저희가 밖에서 웨이팅하고 있는데 뒤쪽에서 어떤 남성분이 걸어오시는 거예요. 그런 전봇대 기둥 같은 데 앞에 서서 약간 노상방뇨를 하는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뒤로 돌아서 전봇대를 보고 계속 서 있었기 때문에 술 취해서 밖에서 지금 그런가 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희 뒤에 줄을 서는 거예요. 이 식당이 번호표를 발급받아야 되는 형태이기도 하고 저희 뒤에는 다 마감이라 줄을 서도 먹지를 못했어요. 시간이 늦어서. 근데 진짜 자세히 보니까 딱 한국인인 거예요. 나이대가 대략 오십 대에서 육십 대인데 사진 많이 찍고 등산하시는, 옷 자체도 등산복 그런 바람막이에다가 카메라 디에스엘알을 여기에 메고 계셨어요. 그래서 동생이랑 저는 의심을 안 했던 게 한국에서 혼자 여행을 오셨나 보다, 아까 우리가 좀 착각을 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다음에 올리브영에서 같이 구매했던 클리오 아이라이너 사용해줄게요. 근데 갑자기 이제 인사를 하는데 여기서 쎄한 거예요. 어, 진짜 소름 돋아. <laughs> 안녕하세요를 하는데 그 발음이 어눌한 안녕하세요 있잖아요. 한국말이 어눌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말하면서 동생이랑 저를 쳐다보는데 진짜 눈에 초점이 없는 거예요. <laughs> 맑은 눈에 광인도 아니에요. 딱 든 생각이 진짜 우리 이러다가 큰일 나겠다. 우리한테 자꾸 말을 걸었어요. 막 한국인, 칸코쿠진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저는 다가오는 모든 분들을 그렇게 의심하는 게 아니에요. 일본 돌아다니면서도 많은 분들을 만났지만 이렇게 쎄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그 순간 저는 너무 무섭고 여기서 있으면 더 큰일 나겠다. 왜냐하면 제가 맨 앞에 있고 제 뒤에 동생이 있었고 동생 뒤에 그 아저씨가 있었거든요. 근데 잘못하다가 동생이 먼저 맞을 것 같은 거예요. 식당이 통 유리창이었는데 매장이 너무 작아서 들어가지 말고 밖에서 기다려라 이렇게 말하기도 했고, 그 상황에서 그냥 들어가 버리면 그 아저씨가 저희 먹을 때까지 기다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짧은 시간 동안 진짜 점원분의 눈을 계속 보면서 제발 도와달라고 계속 점원분의 눈을 이렇게 봤더니 갑자기 이렇게 문을 열고 나오시더니 뒤에 아저씨를 본 거예요. 저희는 진짜 겁에 질리고 거의 울 뻔한 표정으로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그 점원분 아저씨도 살짝 이상함을 느꼈나 봐요. 나오신 점원분이 거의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되는 되게 건장한 분이었어요. 그 점원분이 그 이상한 아저씨한테 말을 거니까 그 이상한 아저씨가 어, 아니다, 그냥 갈 거다 이러는 거예요. 진짜 어이가 없잖아요. 갑자기 저희한테 말을 걸고 그렇게 뒤에 줄을 서놓고 갑자기 남자 직원분이 나오니까 불이 나게 뒤돌아보지도 않고 그냥 막 빠른 걸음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진짜 무서웠던 게 뭔지 아세요? 그 점원분이 저희한테 다가오는 순간 그 아저씨가 저희 뒤에서 이러는 거예요. 그 순간 뒤통수에서 막 소름이 끼치고 진짜 둘 다 눈물 날 뻔한 걸 여기까지 참았거든요. 왜냐하면 겁에 질린 거 보여주면 더 그럴까 봐. 진짜 그때 소름 돋는 그 느낌을 잊을 수가 없어요. 마지막 순서라 들어가서 먹어야 되는데 먹는데도 맛이 안 나는 거예요. 웨이팅을 거의 한 시간을 했는데 <laughs> 겁에 질려서 나와서 숙소로 뛰어갔거든요. 왜냐하면 그 아저씨가 혹시나 기다릴까 봐. 그때 막 엄마랑 전화하면서 엉엉 울고 막 무섭다고 난리치고 막 그랬는데, 그래서 그 뒤로 뭔가 늦은 저녁에 돌아다니기가 무섭더라고요. 여러분 이 아이라이너 진짜 좋아요. 이번에 새로 나온 오 호 컬러로 구매를 했는데 컬러가 진짜 예쁘다. 그 다음에 제일 진한 컬러 사용해서 아이라인 경계를 살짝만 풀어줄게요. 그 다음 마스카라는 클리오 제품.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도 일본 여행뿐만 아니라 어디 여행을 가도 늦은 저녁 시간대나 밤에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밤뿐만 아니라 낮에도 위험할 수 있는데 너무 무서운 경험이었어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거의 다 끝났고 그 다음에 컬러그램 하이라이터 사용해줄게요. 먼저 손가락에 이렇게 묻힌 다음에 코끝에, 입술산, 턱끝, 마지막으로 애교살까지. 먼저 쓰리씨 립스틱 사용해서 베이스를 깔아준 다음에 음, 약간 오렌지 코랄빛 느낌이네. 그 다음 또 쓰리씨 제품으로 이 차적으로 좀 글로우한 립을 만들어줄게요. 음, 너무 예뻐. 마지막으로 에스쁘아 브로우 사용해서 눈썹 그리고 마무리해줄게요. 그럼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